안녕하세요. 조북입니다. 오늘은 많은 주주분들이 궁금해하시는 NDA 접수 일정에 대해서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목차는 이렇게 세 개로 구성을 했고요. 먼저 첫 번째는 이 NDA 리뷰에 대한 그 규정, 두 번째는 실제 사례, 세 번째는 결론, 이렇게 세 개로 간단히 구성을 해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이 가이드라인, 리뷰 가이드라인에 대한 내용인데요. 보시면은 이 FDA에서 NDA 리뷰 프로세스에 대한 이 가이드북을 구글에서 찾을 수가 있어요. 이거를 직접 구글에 검색을 하시면은 모두 다 볼 수 있게 공개가 되어 있으니까 직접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 보시면 NDA 리뷰라 해가지고 뭐 NDA 프로세스에 대한 내용임을 알 수가 있겠죠. 한 세 번째 페이지에 있는 내용인데 그 절차에 대한 그 요약 과정을 지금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내용이에요. 이렇게 쭉 읽다가 중간에 보시면은 이렇게 직접 굵은색으로 표시를 해놨는데, 우선심사 같은 경우에는 제출한 지 60일이 됐을 때 통보를 해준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거 그대로 갖고 온 건데 굳이 이거는 번역해 놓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가지고 글씨로 그냥 가져왔습니다. 우선심사 같은 경우에는 제출한 지 60일이 지났을 때 이제 통보를 해준다는 그런 내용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을 보시면은 이 우선심사에 대한 좀 더 자세한 내용이 있는데요. 이게 한 8페이지였는지 좀 기억은 안 나는데 이 3번 플랜 리뷰라는 내용을 보시면은 이 내용이 여기 있는 내용인데요. 신청서가 접수가 되면은 RPM이라 해서 이 규정 매뉴얼, 그런 규정 매뉴얼 집이라는 그런 것의 약자인데, 우선심사 같은 NDA는 60일까지 파일링 통지서를 발행한다고 여기에 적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우선심사 같은 경우에는 60일까지가 이제 기한이라는 그런 말이겠죠? 또 중간에 보면은 이쪽 내용인데, 최종 검토 지정 같은 경우에는 신청인, 그러니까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메지온이겠죠? 메지온한테 60일 이내에 서면으로 통지하거나 74일 이내에 표준 검토인데, 표준 검토는 저희는 아니고 저희 우선 심사로 신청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60일 이내에 내용을 알 수 있다는 내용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또 이제 내용들이 적혀 있는데, 우선 심사 같은 경우에 어떻게 통지를 할 것인지에 대한 그런 내용인데요. 첫 번째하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발행, 그러니까 issuer한테 뭐 줄 수가 없는 뭐 그런 이슈가 생긴다든지 아니면은 뭐 그러니까 어떤 이슈가 생겨가지고 정상적인 방법으로 통보를 할 수가 없을 때 1번하고 2번의 내용인데 이거는 저희한테 해당이 안 될 것 같고, 세 번째 내용 요거를 읽어보시면은 서류상의 문제가 없는 경우 신청인에게 60일까지 확인된 서류상 문제 없음에 대한 서한을 발송한다는 내용이 이 3번의 내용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거의 대다수의 우선심사 신청 대상 기업들은 거의 다 이 3번에 대한 내용이 해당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요 내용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도 아마 제출한 지 60일 이내에 이 우선심사 통보에 대한 내용을 받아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은 실제 사례를 한번 찾아봐야겠죠? 그래서 꽤 최근에 있었던 실제 사례들을 제가 한번 구글을 통해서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먼저 요거는 렐루골릭스라는 그런 약인데 전립선 암 치료를 위한 그런 약이라고 해요. 보시면은 2020년 4월 21일에 NDA를 제출하고 6월 22일에 우선 심사를 받았습니다. 4월 21일부터 6월 22일까지 거의 딱 60일이죠. 다음 보겠습니다. 요거는 리프리테닙이라 해가지고 보시면은 진행성 위장 기질 종양 환자를 치료하기 위한 그런 약이라고 하는데요. 2019년 12월 16일에 NDA를 제출을 하고 2월 14일에 우선심사 리뷰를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은 2019년 12월 16일부터 2월 14일, 요것도 딱 거의 60일 정도 걸렸죠. 세 번째로는 루비넥테딘이라는 소세포 폐암에 대한 치료제인데요. 이것도 한번 구글에 이렇게 검색하면 거의 바로 나오는데요. 2019년 11월 17일에 NDA 제출을 하고 2020년 2월 17일에 우선심사 리뷰를 승인을 받았습니다. 보시면은 요것도 딱 60일 정도 걸렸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은 저희들이 제일 잘 아는 SK바이오팜의 세노바메이트인데요. 보시면은 2018년 11월 26일에 NDA를 제출을 하고 2019년 2월 7일에 접수 승인이 되었어요. 요거는 표준, 잠시만요. 아까 여기에 있었던 표준검토라서 딱 74일 정도가 걸렸더라고요. 그래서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2018년 11월 26일에 NDA를 제출을 하고 2019년 2월 7일에 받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본 이 4개에 대해서 이 날짜가 진짜 실제로 얼마나 걸렸는지를 계산을 해봤는데요. 보시면은 렐루골릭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제가 찾은 건 기사 기준이니까 좀 약간 안 맞을 수도 있는데 2020년 4월 21일부터 6월 22일까지 62일, 리프리테닙 같은 경우에는 2019년 12월 16일부터 2020년 2월 14일에 우선심사 승인을 받아서 60일, 루비넥테딘 같은 경우에는 2019년 12월 17일부터 2020년 2월 17일 62일, 그리고 표준심사를 받은 세노바메이트 같은 경우에는 73일. 그러니까 거의 우선심사 같은 경우에는 딱 60일을 다 채워서 승인이 됐고, 표준심사 같은 경우에는 74일을 맞춰가지고 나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 말고 다른 사례도 거의 웬만하면은 이 날짜를 맞춰서 승인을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찾아본 실제 사례로는 거의 이 소요시일은 60일을 맞춰서 우선심사 승인이 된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지금 메지온 같은 경우에는 우선심사를 요청을 했기 때문에 표준심사 74일이 아닌 60일 통보가 맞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실제 사례를 찾아본 결과로도 진짜 거의 딱 60일 정도 걸리더라고요. 아까 보시면은 이렇게 나온 거를 볼 수가 있으니까 지금 저희 메지온 같은 경우에도 웬만하면은 딱 60일을 맞춰가지고 결과가 나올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메지온 같은 경우에 그럼 언제 그 승인이 될 것 같냐 하면은 저는 대충 7월 1일이라고 치고 60일 해가지고 9월 1일 전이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그 다른 데서는 딱 정확히 8월 27일이라고 하는데 저는 그냥 좀 보수적으로 9월 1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굳이 날짜 막 기한을 딱 정해놓으면은 뭔가 좀 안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런 건데, 그냥 그 러프하게는 한 8월 말 정도? 한 8월 25일부터 한 8월 29일? 뭐 이쯤 이 사이에 나오지 않을까 한번 간단히 생각을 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주가가 거의 17에서 한 19 사이에 지옥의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모두 다 잘 열심히 존버하셔가지고 모두 익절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